공을 이용해서 에둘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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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주세요. 옳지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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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 에둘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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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주세요. 왜냐하면 그렇게 떨어져야, 기름이 떨어져야 연기 연기 사우나가 됩니다. 연기 사우나를 많이 시키는 게 관건입니다, 사장님. 연기 사우나를 많이 시키는 것이 에둘레 에둘레. 불이 좀, 좀, 좀 약하죠? 그러면 맹 한번 돌려주세요. 또 맹 한번 돌려주시고, 불 조절이 관건이에요. 이게 불 조절이, 불 조절을 지금 오늘 자 이렇게 닥스 시설까지 했는데 연기가 아주 잘 빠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우리 대표님께서 지금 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앞쪽으로 제가 나왔습니다. 앞쪽으로 나오시게 되면은 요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있고, 유성 장모님 밥상이라고 해서 어, 한정식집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주차장도 굉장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. 주차장도 어, 굉장히 되어 있고, 유성 장모님 밥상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한 상에 만 이천 원을 지금 현재 하고 있는데, 여기에다가 뭐 고등어, 고등어 자반구이랄지.